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우리 토지, LH에서 공급하는 토지를 검색하는 방법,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이렇게 LH 청약센터라고 이렇게 타이핑을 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청약 플러스, LH주택공사, 임대주택 이런 게 들어가는 게 생기는데, 예전까지는 저희가 토지라든가 이런 걸 공급할 때 이렇게 LH에서 토지는 주로 LH 청약센터라는 용어로 이렇게 청약을 쳤는데, 최근에 이렇게 바뀌었어요. LH 청약 플러스로. 그래서 이 청약 플러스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요렇게 LH 청약 플러스 홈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서 저희가 이제 관심을 가지는 품목이 여기 이렇게 토지. 그럼 이 토지를 클릭. 이 토지를 클릭하시면 지금 여기 2023년도 10월 6일에서 2023년도 12월 6일까지 공급 공고가 나와 있는 토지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 파란 색깔로 이렇게 상태, 이거는 공고 중, 현재 공고 중이고 입찰 마감, 이제 토지 공급이 마감되는 날이 12월 27일, 21일, 12월 4일. 이 12월 4일은 이제 마감이 되었으니까 접수 마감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현재 아직도 공고 중이고 공고 마감이 안 되었다. 그러면 현재 이렇게 공고 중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회수, 현재 이것을 누가 많이 몇 명이 보셨는지 이 숫자가 보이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이 선착순으로 하는 수의계약은 상담 요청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저희가 이제 주로 이렇게 여기 사람 수, 이게 관심 숫자가 많은 게 어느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여기 1000명이 넘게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더 많이 1643명이 검색했는데 요거는 어떤 건지 보니까 파주 운정 3지구의 주거전용 단독주택 재공급 공고 3차, 요런 식으로 관심도가 얼마만큼 되는지 요걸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게 보는 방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2188명 세종자치시의 상업하고 업무시설이 지금 12월 19일까지 공고 중에 있고요. 야, 요거는 이제 이렇게 보시는 방법은 이해하셨을 거고, 자, 여기서 도대체 이것을 클릭하면 뭐가 있는지 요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파주 운정 3지구를 클릭해, 여기에 첫 번째 이제 요 내용에 대해서 보시면 파주 운정 3지구 업무 복합용지 공급 공고문이 있고요. 이건 PDF 파일로 들어있고, 여기 요거 요렇게 클릭하시면 다운로드가 되는 거고, 요렇게.
요거는 다운로드 되면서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는 버튼 두 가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공고문이 있고 나머지 이렇게 첨부 파일들, 파주운정 리플렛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팜플렛, 일명 카탈로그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필지별 상세 내역 이걸 엑셀로 돼 있고, 지금 여기는 이제 제곱미터로 해서 뭐 금액들이 적혀 있는데 이게 평당가가 얼마인지 뭐 그런 거는 분석하실 때 옆에 엑셀 가지고 본인이 이렇게 평수를 이렇게 바꿔서 계산해 볼 수 있게 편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토지 장애사항 이런 거는 뭐 경사도가 얼마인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상세하게 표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사계획 평면도가 RG 파일로 이렇게 압축된 파일로 있고, 그리고 지구 단위 계획 결정조서, 그리고 지구 단위 계획 지침서, 그리고 택지 계획, 뭐 도시계획 결정도, 그리고 토지계획 변경, 그리고 도시계획 결정도 용도지역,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보셨을 때 신호등에서 좌회전이 되는지 우회전이 되는지 이런 것을 볼 수 있게 교통영향평가 도면을 같이 이렇게 확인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앞장으로 넘어가시면 이 공고문이 쭉 있는데, 나는 지금 동탄 신도시를 궁금하다 그러시면 요 날짜를 이렇게 검색하시면 요 2023년 10월에서 이렇게 2개월 동안 검색이 된 걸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면 이 2023년에서 더 이렇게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5년까지 되니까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7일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기서 나는 동탄을 한번 검색해 보고 싶다. 그러면 동탄의 이 LH에서 택지 개발한 역사를 보고 싶다. 그러시면 이렇게 동탄을 치시고 클릭 하시면 2023년 11월에는 근린생활시설 공급 중이고, 현재는 이렇게 이게 재공급 공고, 수의계약 공고, 뭐 재공급 공고, 뭐 거치까지 이렇게 있다. 이런 거를 쭉 보시면 현재는 부동산 경기는 어떻구나, 이것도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력도 될 수 있고요. 현재 이렇게 공급 공고일이 23년인데 다시 중간에 이런 데도 보시는 게 또 도움이 되시고요. 이거를 이제 또 뒤로 이렇게 보시면 다시 이제 여기 지금 19년도 8월 때는 지금 뭐 수의계약이라는 내용 같은 게 보긴 좀 어려운데, 여기 R&D에서 수의계약 공고가 있네요. 이때도 뭐 요런 땅 같은 경우는 수의계약 공고가 있었구나. 전체 내가 원하는 뭐 신도시나 택지개발지구를 이렇게 공고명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요 날짜를 이렇게 5년인데 이거를 2010년으로 돌려서 2015년까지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내용들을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뭐 궁금하신 거라든가 LH에서 토지 공급한 이력을 볼 수 있는 이 좋은 홈페이지 청약 플러스 홈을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제 궁금해 하시는 토지 공급 공고가 언제 어떻게 나오는지를 이렇게 꾸준히 이걸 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곳에 토지 입찰이 나오면 또는 토지 뭐 추천 공고가 나오면 그 이제 잘 검토하셔 가지고 택지도는 홈페이지가 있다는 것을 제가 오늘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 오늘 홈페이지는 LH 청약 플러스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청약 플러스 홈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내일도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